자체 수련회랑 외부 캠프가 가진 장점과 단점이 사실은 존재하는 거죠.
네.
음.
일단 교회 내부에서 진행되는 수련회가 외부 캠프에 비해서 좋은 점은 어떤 게 있을까요? 아마
청년들이나 청소년들이 새로운 거에 대한 부담 없이 그냥 자연스러운 어떤 연속성 안에서 이 교육들이 이루어질 수 있고 그 수련회 캠프가 이루어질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.
음. 음.
네, 이제 프로그램이 알아서 다 돌아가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우리 교회 뭐 회장이나 예배팀이나 그러면은 어떤 참가할 때부터 애들 뭐 다 챙겨야 되고 예배 시간 다 왔는지 챙겨야 되고 또 뭐 찬양 준비해야 되고 또 뭐 식사 뭐 이런 것도 뭐 같이 챙겨야 되고 뭐 설거지도 해야 되고 여러 가지 할 것들이 많이 있잖아요.
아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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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.
근데 이제 외부 캠프를 가면은 다 제공이 되기 때문에 시간 맞춰서 끝나면 그냥 식당 올라가면 밥 다 차려져 있고 밥 먹고 잠깐 쉬었다가 내려오면 알아서 예배팀 다 올라와가지고 예배 인도해주고 그럼 나는 이제 같이 찬양하고 기도하고 또 이제 은혜 받고 요거에만 집중할 수 있다는 장점 분명히 있고요.
음. 아. 음. 아. 네. 음.
또 하나는 어, 교회 잘 안 다니는 친구 혹은 이제 교회 처음 온 친구들도 이제 우리 교회 안에서의 캠프 할 땐 되게 뭔가 다 서로 뻔히 알다 보니까 낯간지러운 게 있어요.
음. 아. 그럴 수 있네요.
근데 이제 여기 다른 아이들하고 섞여서 있다 보면 좀 분위기 탄다 그러죠.
음.
그래서 원래 우리 교회 예배할 때는 전혀 다 손을 드는 애들이 아닌데 찬양할 때 근데 어, 외부 수련회를 오다 보니까 앞에서 예배팀이 막 빵빵하게 인도하고 또 다른 교회 친구들이 막 손 들고 찬양하고 이러다 보면 어, 나도 이렇게 손을 들고 찬양을 하게 되고 또 기도하게 되고 해보니까 어, 나쁘지 않고 <laughs> 또 해보니까 좀 좋은 것 같고 이러다 보면 이제 좀 좋은 좀 상승 효과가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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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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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어. 음. 아무래도 규모에서 오는 지점들이 좀 있는 거죠.
있죠, 네, 있죠.
네.
음.
새로운 사람들.
특히, 특히 청소년 시절은 더 그런 것 같습니다.
그럴 수 있죠.
네.
그럴 수 있죠. 뭐 두 분 혹시 그래도 뭐 좋은 점이 있다면 그 캠프 하시니까 좋은 점을 얘기 하나 해주셔야 될 거 아니에요?
<laughs> 아, 뭐 다른 거보다 이제 연합의 은혜가 있는 건 분명히 있습니다.
<laughs> 네. 아, 연합이네.
예. 우리 교회끼리에서만의 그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으면은 어, 우리 안에서만의 그 은혜 말고 다른 교회의 사람들, 친구들도 어떻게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있으며 그 은혜를 서로 나눌 수 있는 어떤 장이 될 수가 있거든요.
음. 음.
뭐 캠프의 성향에 따라서 다를 수 있겠지만은 기본적으로 외부 캠프의 장점 중에 하나는 연합의 은혜 이렇게 꼽을 수 있다고 생각하고, 두 번째로는 뭐 다양한 강사들과 프로그램을 어, 통해서 교회에서 맛보지 못했던 여러 가지 어, 강사님들의 말씀이나 여러 가지 강의 그리고 프로그램들을 이제 체험할 수 있다는 거 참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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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교회에서 만나지 못하는 사람들을 만날 수 있다. 어, 어떻게 생각하세요? 그래도 왜 <laughs> 아, 없으실 것 같지만.
좋은 점을 얘기해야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아무래도 더 전문적으로 기획을 하고 또 뭐 찬양팀이면 찬양팀 찬양 사역을 좀 전문으로 한 팀이 쓰고 또 오시는 강사분들도 더 전문적이니까 자체적으로 하면서 없는 비용을 쪼개가지고 또 잘 모르는 데 강사 섭외하거나 자체적으로 뭐 이렇게 전도사님이나 목사님이 내부적으로 혼자 강의하고 설교하기에는 좀 한계가 있는 부분도 있잖아요.
음. 음. 그렇죠.
전문성에서는 좀 다를 수 있으니까.
음.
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잘 준비된다는 전제 아래서 정말 이렇게 더 양질의 또 전문적인 것들을 경험할 수 있다는 면에서는 좋은 것 같아요.
음. 네.
장점들이 좀 있지만 외부 캠프가 가진 아쉬움은 분명히 또 있거든요. 많이 다니셨으니까 이제 보신 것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. 단점들은 어떤 게 있을까요?
뭐 맛집이라고 하고 전문점이라고 해서 갔는데 집, 집밥보다도 맛이 없을 수도 있는.
음. 블로그랑 다를 수 있죠.
네.
음.
네네.
적절한 비유네요.
어, 소문하고 다르다. 네.
음.
그러니까 진짜 음식점에 비유하는 게 맞는 게 집에서 먹는 것보다 사 먹는 게 돈도 더 많이 들여서 뭔가 비싼 걸 먹는다니까 맛있을 거라 생각하지만 생각보다 맛이 없을 수도 있고
음. 음.
음.
몰랐는데 위생이 되게 안 좋을 수도 있고
음.
음.
뭐 뭔가 또 약간 다른 안 좋은 저 섞일 수도 있죠. 그래서 저는 비슷한 것 같아요.
음.
어머니가 해주시는 좀 정성 들여서 하는. 하지만 우리 어머니는 중식 전문가가 아니거든.
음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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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식 전문가가 아니지만 집에서 해주시는 그 밥이 좀 볼품은 없어도 정을 느낄 수 있고 또 얼굴을 맞대고 밥 먹을 수 있는
음.
음.
그런 면에서의 저는 사실 자체 수련회에 장점이 있다고 생각해요.
네네.
근데 이제 우리 어쨌든 우리 어머니는 전문가가 아니니까 네, 해달라는 거 해주실 수 없으니까 그런 면에서 한계가 있겠죠.
음. 네네. 네, 그렇죠. 혹시 뭐 좋은 얘기가 나올지 모르겠습니다. 뭐 혹시 더
네.
저는 이제 가장 크게 이렇게 생각하는 단점이 수련회에 참가했던 청소년 청년들이 인식하는 하나님을 만났다, 또 은혜 받았다라는 그 이해가 그 수련회에 고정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요.
음. 음.
그 예를 들어서 어떤 정말 통성 기도도 너무 중요하지만
음.
음, 음.
음.
일상에서 정말 묵상의 기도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배울 수 있어야 되는데
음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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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런 균형감을 좀 잃게 만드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들이 들고, 뭐 찬양하면서도 정말 뛰고 찬양하고 밴드가 다 갖춰진 찬양뿐만 아니라 그냥 내가 혼자 기타 치면서 예배하고 찬양하고 그 안에서 귀중한 고백을 할 수 있는가를 배워야 되는데
음. 음.
음.
이제 그러지 못할 경우들이 되게 많이 발생하더라고요.
음.
캠프 운영하면서 이제 스텝 운영이나 실질적인 어떤 실무들을 좀 많이 하다 보니까 참가자들의 이야기를 많이 듣는 편이에요.
네.
근데 이제 저희 홍 목사님 같은 예배 인도를 많이 하셨고, 예, 근데 저는 이제 스텝 운영 쪽을 많이 했는데, 이제 실질적으로 캠프 다녀와서 이제 은혜 받고 이런 친구들이 있는 건 굉장히 좋은 장점들인데, 막상 우리 교회 갔는데 우리 교회는 그 예배팀이 없어.
음. 아, 그래요? 음, 음.
음.
아, 우리 교회는 왜 이래?
음.
이제 이런 약간 불만적인 요소로 좀
음.
음.
자리매김하기가 쉽죠. 그래서 지금은 뭐 풀세션이 갖춰져 있는 교회들도 많이 있고, 근데 그 시기를 넘어서 이제 그 악기는 있는데 사람이 없는 경우들도 많은데, 저희 한창 예전 한 이천 년대 초반 이때는 악기가 갖춰지지 않은 교회도 많았거든요.
음. 네네네. 그럼요. 음. 아.
예, 근데 이제 이런 수련회 같은 데 가면 예배팀 너무 잘 돼 있는데 막상 현-, 우리 교회 오면 현실을 마주하면서 실망하고, 근데 그거는 악기가 있고 없고 찬양팀이 있고 없고가 사실 은혜 받고 덜 받고의 그 여지는 아니잖아요.
음. 음. 음.
근데 이제 이곳에서 만난 하나님, 또 여기에도 계신 하나님에 대한 그 훈련들이 필요한데 한쪽으로 좀 편중되기가 좀 쉽더라.
음.
그러니까 이들을 뭘 자꾸 강구하냐면 언제 캠프가 오지? 목사님 언제 또 캠프예요?
음.
약간 이런 기대감을 갖고 있더라고요.
아, 네.
예, 근데 현 예배에서는 좀 덜 집중하고 있는 모습을 봐요.
음.
그리고 생각을 해보는 거죠. 아, 왜 은혜를 받았는데 지금 소홀해지고 있을까? 이 주일 성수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.
음.
음.
우리 캠프의 목적이 말 그대로 교회를 더욱더 세워나가기 위함이잖아요. 근데 어떻게 이렇게 자꾸 뒤바뀌어지고 있는 모습들이 자꾸 보이게 되는 건데, 외부의 캠프의 문제점이라기보다는 그 캠프 후에 교회 안에서 사역자가 이제 해야 될 나름대로의 책임, 이런 것들에 대한 문제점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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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래서
그럼요.
그러니까 나쁘다 좋다가 아니라 분명히 이쪽이 갖춘 게 여기는 없고 이렇게 맞는데 이제 음식으로 계속 비유를 하자면 그러니까 잘 차려놓은 밥상이긴 해요.
음. 음. 음.
화려한 메뉴가 많은데 지금 우리 애는 몸이 안 좋아서 아니 혹은 너무 어려, 영적으로 미숙해서 얘는 아직 죽을 먹어야 돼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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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근데 저기는 이미 막 밥 혹은 <laughs> 뭐 면 이런 걸 먹이고 있는 거야.
음.
음.
혹은 얘가 아파.
음.
그러니까 얘 컨디션에 맞춰서 우리 아이들에 맞춰서 먹여야 될 영적인 수준이 있고, 또 예를 들어서 설교자나 강사 입장에서 앞에 열 명, 수명을 앉혀놓고 얘기를 하면서 내가 이 친구들의 삶을 아니까 적절하게 멘트를 할 수 있고
네네. 예?
음.
때론 예화를 들 수도 있는데, 저기는 그냥 사실은 누가 오는지는 중요하지 않아요.
네네. 음.
오백 명이든 천오백 명이든 그냥 오는데 강사가 하고 싶은 얘기를 그냥 다 쏟아부으면
음.
음.
뭐 맛있으면 먹는 거고 아니면 말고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.
음.
그러니까 무책임하다가 아니라 구조적으로 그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는 좀 더 최적화해서 아주 낮은 수준에서, 근데 아주 높은 수준까지는 좀 쉽진 않겠죠.
음.
근데 이제 그런 다른 점이 있는 거지 뭐 여기가 옳고 저기가 나쁘고 이건 아닌 것 같고요.
음. 네네.
그런 면에서 저는 사실 그래서 자체 수련회 그 장점이 여전히 유효하고 할 수만 있다면 그런 부분이 그 한 영혼에 대한 케어로서 좀 작은 규모라도 수련회가 좀 자체적으로나 저는 아직도 좀 소형적인 측면에서 좀
음.
음.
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.
이제 저희 청년회에서 이제 많이 이야기하는 게 좀 자각하는 사역인데, 저희가 예전에 대형 단체에서 이제 캠프를 하고 할 때 좀 자극적인 사역들이 많았어요.
음.
근데 자극적인 사역, 화려한 조명, 화려한 음악, 풀 세션, 뭐 유명한 강사들 막 해가지고 되게 화려한, 쉽게 말하면 양념들이 많은 거죠.
자극적인 사역. 음. 음.
근데 그 양념이 나쁘다고 볼 수는 없는 거잖아요.
음. 음.
근데 이게 너무 화려한 양념들에만 입맛이 이제 돌다 보니까 집에 가서 해주는 밥이 우리 영범 간사 말씀하신 것처럼 심심한 거죠.
음. 음. 음.
심심하고 이건 밥이 아니야 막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.
음.
그러니까 우리 교회에서 하는 예배는 예배도 아닌 것 같고, 그러다 보니까 어떤 단체에서 주최하는 그런 집회들, 캠프뿐만이 아니라 그런 매주마다 있는 예배들 이런 데 이제 찾아다니면서 거기에 거의 좀 약간 중독되는 경우도 간혹 <laughs> 네, 간혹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.
어. 음. 아. 아.
또 하나는 우리 이제 강사분들의 메시지가 다 서로 상의하고 오시는 게 아니기 때문에 다 각자 각자가 자, 본인이 하시는 메시지를 전하시는 거잖아요.
그럴 수 있죠. 음.
근데 이게 이박 삼일 동안 잘 어우러지게 캠프 안에서 선언이 될 수 있느냐, 주최 측의 의도를 가지고 주제라는 걸 세웠을 텐데 이 주제에 맞춰서 말씀들이 이박 삼일간 어, 이루어질 수 있느냐.
음. 음. 음.
어, 좀 아까 짜장면 먹었는데 또 짜장면 나올 수 있거든요.
어.
<laughs> 네, 이럴 경우에 이 사태를 어떻게 극복할 거냐, 이런 부분들도 있죠.
네.
물린.